아, 아니 씨, 뭐지? 어? 어, 어. 아, 근데 이건 필요 없어. 와, 칠만 이천 원에 같이? 나 이십일만 크리스탈 썼는데 나 도대체 뭐지? 한번 여기서도 이십일만 크리스탈 쓴다면? 마들레나 저리 가. 오! 이십일만 썼거든요? 또 안 나온다고? 말도 안 돼. 영웅석 세 개네? 나 영웅석 다섯 개인데? 뭐야? 역시 똥손. 아니! 다크카카오 나올 때까지 뽑습니다. 얼마 만에 나올지. 와, 바다요정 두 번 나왔다. 말도 안 돼. 다크카카오 언제 나오는 거야? 어? <laughs> 어? 어, 말도 안 돼. 바다요정 또 나왔어? 바다요정 이성이에요, 지금? 말이 돼? 어? 영웅석도 안 나온다고? 옵션 끄니까 더 안 나오는 기분. 퓨마 정가 간다! <laughs> 어, 퓨마 나왔어! 퓨마 나왔어! <laughs> 아니, 오, 나왔다! 와, 씨. 오십삼만 천 개요? 아니, 이게 돈이어도 심각한 거야. 근데 이십일만 크리스탈이 되기 전에 한 번 나왔다면 저는 진짜 개빡쳤을 겁니다. 다행히도 안 나왔기 때문에 빡치지 않았어요. 정말 다행이죠?